친구들 자, 자리에 앉아서 우리 오늘은 빨리 찬양하고 우리 오늘 밖에 나가서 우리 뛰어놀기로 했지요. 오늘 빨리 찬양 한 곡만 끝내도록 할게요. 자, 무릎은 두 손은 두 눈은 기도하겠습니다.
꿇고 모으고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야외에서 예배드립니다.
오늘은 야외에서 예배드립니다.
좋은 날씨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씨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은 은혜 부어주세요.
오늘도 많은 은혜 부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좋아요.
아멘.
다 같이 일어서 오늘 오늘 밖에 열심히 뛰어, 뛰어야 되니까 우리 뛰어라 찬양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예수님 말씀 따라서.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하나님 나라. 한 번 더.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예수님 말씀 따라서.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하나님 나라로. 아, 잘했어요. 오늘은 요렇게 한 곡만 하고 <laughs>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자, 무, 자 무릎 꿇으세요. 자, 어, 너무 많이 끝났어? 한 곡 더 할까? 느린 곡? 아니야, 알았어요. 그럼 선생님 기도 짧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하나님, 자, 무릎 꿇었나요? 좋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야외에서 예배드립니다. 오늘 좋은 날씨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직 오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어서 와서 저희와 함께 어, 야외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다치지 않고 저희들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말씀.
오늘 기대되죠? 네. 응. 아, 빨리 말씀 외우고 가자. 네. 한번 해볼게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잘했죠? <laughs> 네? 응. <laughs> 네. 오늘 어, 이제 밖에 나가기 전에 헌금 먼저 드리고 가겠습니다. 우리 오늘 오래간만에 온 우리 서리야, 서, 서리야, <laughs> 서리가 해줄 수 있어요? 네, 감사해요. 헌금 받고 오자. 옳지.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잊지 예쁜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잊지 예쁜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두 손 모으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항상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의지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귀한 물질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드려진 헌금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일에 올바르게 온전하게 잘 사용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다 짧게 짧게 하는 날이래요. 그래서 선생님도 다 짧게 짧게 하려고 이렇게 짧은 거, 작은 거 준비했어요. 자, 그렇지만 말씀은 길으니까 선생님 얼른 얼른 읽어볼게요. 오늘은 창세기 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오늘은 창세기 일 장에 나온 말씀을 갖고 우리 친구들에게 전해줄 텐데 이렇게 쓰여 있어요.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대요. 이 땅에 만들어진 것을 보고. 자, 그러면 어, 오늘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말씀을 전해줄까? 이제 그림만 한번 보여줄 거예요. 이 그림이 선명하지가 않다. 근데 우리 친구들이 선명하지 않은 이 그림 속에서 무언가를 발견할 수 있을 거야. 어떤 걸 발견할 수 있나? 선생님이 한번 초롱초롱초롱초롱한 친구들 눈을 봐가면서 넘겨봅니다. 자,
이, 이,
헉!
사, 사,
헉! 벌써 무언가를 발견했어.
사,
헉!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앞서갔어. 아이고, 왜 얼른 안 넘겨지니?
다섯, 오,
오!
오, 육,
오!
칠, 일, 하나, 일,
오! 오! 어? 자, 이거 그림 보면서 무엇을 생각했어요, 우리 친구들?
일.
일! 일 하니까 어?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고 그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어둠이 있고 공허한데 물과 땅을 나뉘라 하시고 빛이 있게 하시고 막 이러면서 계속 하나님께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까지 만드신 것들이 쭉 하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오늘은 집에 가서 엄마한테 엄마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일 장 말씀 다 저한테 읽어주세요 하고 말씀해 보세요. 그러면 오늘 선생님이 그림에 보여준 이 내용이 다 나왔어요. 첫 번째는 빛이 있으라 해서 빛이, 처음에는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이 엄청 눈 감으세요. 모두 눈 감으세요. 눈 감아봐. 어때요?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깜깜했었대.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 이제 창밖을 쳐다보세요. 창밖을. 우리 운동장에 나가면 우리 엄청 많이 볼 거야. 어? 하늘에 뭐가 떴어요?
구름.
어, 해님 뜬 거 보였어요?
구름.
구름.
그거 태양인데.
구름. 아, 그래, 구름 그 사이에 태양, 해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밝은 거야. 빛이 있으라 하면서 빛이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 하나님께서 어, 이 궁창을 갈라서 하늘과 이 물로 이렇게 나뉘게 하셨대요.
구.
그리고 둘째 날에는, 셋째 날에는 땅에는 그렇지. 땅에는 각종 과일들과 채소들이 자라게 하시고요. 넷째 날에는 하늘에 별과 달과 반짝반짝 해를 만드셨대요. 어, 그리고 다섯째 날에는 이 물, 바다에 각종 물고기들이 달아, 살게 하시고 하늘에는 새들도 날아가게 하시고. 어? 지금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 첫째 날에는 무엇, 둘째 날에는 무엇, 셋째 날에는 무엇, 넷째 날에는 무엇, 다섯째 날에는 무엇 다 생각하시고 질서 있게 만드셨어. 그냥 어 갑자기 물고기를 만들다가 호랑이를 만들지 않고, 또 갑자기 하늘에 있는 별님을 만들다가 갑자기 나무를 만들지도 않고, 하나님이 계획한 순서에 의해서 그날 그날 질서 있게 만드셨어. 그리고 마지막 이제 여섯째 날이 됐을 때는 각종 동물을 만드시고, 그 다음 마지막 사람 누구를 만들었더라?
아담과
그렇지, 아담을 만드신 거야. 이 모든 것들을 만들어 놓으시고 아담을 만드셨어. 그리고 아담에게 이렇게 말했어. 이 모든 것들을 정복하고 누리고, 또 뭐라고 했을까요? My turn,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누리라고 선물로 주신 거야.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저기 우리 중학교 형아랑 오빠들이 공부하는 이 학교의 운동장에 가서 거기에 놓 심어놓은 나무도 보고 꽃도 보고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도 보고 이러면서 헉! 누구를 위해서 주신 것이라고 생각해야 돼?
하나님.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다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선물로 주신 거야. 그리고 이 주신 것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막 가갖고 나무 발로 차고 나무 막 꽃잎 막 예쁘다고 꽃잎 뜯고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고 막 이렇게 하면은 그렇지.
안 돼.
이게 잘 우리들이 소중하게 가꾸고 보호해야지만 우리 친구들이 어른이 됐을 때에도 이 자연 환경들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우리의 후손들, 우리 친구들은 크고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가 되면 또 아가들이 있잖아. 아가들이 또 여기 와서 예배, 우리 교회 와서 예배도 드리고 또 저렇게 자연 환경 속에 가서 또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거에 대한 감사하는 시간, 그것을 마음껏 누려보는 시간, 그리고 아하! 이 소중한 걸 잘 물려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시간, 우리 그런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시간이 초과, 오가, 오가 됐습니다. 우리 다 같이 얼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 선! 하나님, 저희들에게 아름다운 세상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아름다운 세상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